이 이야기는 실화를 재구성한 영화입니다. 대한민국 산업의 심장 포항제철소. 오십 년간 꺼지지 않았던 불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육일 멈췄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 한가운데서 백삼십오 일간의 기적이 시작됐습니다. 영화 데드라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태풍 힌남노, 그 태풍 하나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아이고 대다.
선배님.
아우, 아, 우산 좀 챙기십시오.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나저나 마지막까지 정신 바짝 차려라. 아우, 이 꼰대 속으로 그러지? 야, 나 땐 태풍 한 번 나면 그냥 사나흘 꼴딱 샜어. 하루 이틀 새는 거 일도 아니야.
네, 그럼 저는 우양우 대신 좌양자에서 공장 지키러 가 보겠습니다.
그래. 아이고, 아이고 대답은 잘해.
가다가 멈춘 차량.
아우, 씨, 아우, 허리야. 안 되겠다. 아우. 아우. 아우.
허리가 아파 쉬는데 바로 잠듭니다. 그런데 범람하고 있는 강.
뭐야? 어? 제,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쓸고 간
시사교양 피디 오윤화.
마칩니다. 제철소 측의 재난 대응 과정에 문제는 없었는지 과실 여부를 따지기 위한 조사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
제철소 풀 샷 한번 찍어야겠는데? 근처에 차 좀 세워볼래?
그녀는 이 재난의 진실을 추적하기 위해 제철소로 향했습니다.
처음이네, 저런 풍경.
원래 저기 밤에도 화나죠?
어림잡아 오십 년 동안 하루 스물네 시간 매일 불야성을 이루던 데야, 저기가. 사흘째 불빛 하나 없다. 일이 나도 큰일이 났다는 거지. 저 굴뚝 좀 찍어봐.
네. 지금.
오케이, 가자.
제철소 안은 태풍의 흔적을 지우기 위한 노력이 한창입니다.
찍고 있어?
네.
차주 이양철의 신분증이네요.
어.
어디서 오셨는데요?
케이피비씨 시사교양국 소속 오윤아 피디입니다.
정부 시찰단은 다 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돌아갔구나.
주세요.
어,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취재 방해입니다. 언론 탄압, 기물 파손.
뭐가 언론 탄압이고 뭐가 취재 방해예요? 허가된 구역의 촬영은 철저히 금지하고 있어요. 이건 보안팀에 넘깁니다.
그럼 하나만 묻죠. 태풍은 왜 못 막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은 정확히 합시다. 우린 태풍을 못 막은 게 아닙니다.
이건 무슨 신박한 개소리. 제철소가 불타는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수백 장, 수천 장이 퍼졌어요. 근데도 그게 정상적인 과정이라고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죠. 아니 제대로 해명을 하든가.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어, 분명히 그날 아침에 펑펑대는 폭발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여러 번. 알려지지 않은 다른 사고가 있었던 거죠. 혹시 인명피해도 있었나요? 아, 저는 오윤아 피디입니다.
오윤아 피디님, 혹시 고로 보신 적 있습니까?
용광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아시네. 고로란 놈이 사람이랑 똑같습니다. 잘 먹고 잘 배출해야 탈이 없어요. 탈이 나버렸죠.
고로가요?
고민하는 제철소 대표.
인터뷰 해드리죠. 악마의 편집 같은 건 하지 않겠다 약속하시면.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인터뷰 시작할 텐데요. 처음부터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대책본부 상황실을 가동하면서 태풍 대비를 아주 강화했습니다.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결국 그 얘기가 나오게 된 겁니다.
그 얘기라면?
휴풍이요.
그날 밤의 제철소.
소장님, 빗줄기가 거세지면서 영일만 해수면 수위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데 문제는 현재 최대 풍속이 초속 사십구 미터까지.
뭐, 바람이 어제보다 더 세졌다는 거야? 저 모래주머니들은 잘 묶어놨지?
남문 쪽 통행도 전면 차단한 뒤에 각 공장마다 안전 재결 완료했고 필수 인력 제외하고는 모두 대피하도록 조치해놨습니다.
이때 나오는 긴급 속보.
네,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당초 예상보다 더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매머드급 위력을 지닌
제철소장 연결해 주세요.
당국은 안...
네, 대표님.
뭔가를 지시하는 대표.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태풍 때문에 휴풍을 하자 그런 말씀입니까?
아니, 고로 하나 세우면 손실만 하루에 수십억씩 나는데.
하, 오십 년 넘는 동안에 지나간 태풍만 해도 백 번이 넘어요. 단 한 번이라도 고로를 멈춘 적이 있나요?
휴풍까지 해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경영진의 결단입니다. 다섯 개 모두 휴풍합니다.
그 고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쉼없이 돌아갑니다. 철광석과 석탄을 녹여서 쇳물을 생산하는 겁니다. 그 잘못하면 고로의 숨통을 영영 끊는 걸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왜 휴풍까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휴풍했던 고로 다시 살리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면서요?
휴풍이 왜요?
근데 휴풍이 길어지면 고로가 식지. 그럼 그 안에 있던 쇳물은 어떻게 될 거 아니야?
고로 안에 엉겨 붙겠죠? 엿가락처럼.
그래서 휴풍 전에 고로 뱃속을 최대한 비워둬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비울 수가 없는 긴급 상황인 거지. 쫄지 마 임마. 어차피 내일이면 태풍 지나갈 거고 휴풍 했더라도 그거 바로 살리면 돼.
당당하게 말하는 선배.
결국 시간과의 싸움이죠. 데드라인은 길어야 칠 일.
기한을 넘기면요?
고로가 멈추면 서른두 개 공장이 다 멈춰버리는 거죠. 고로 하나 짓는데 대략 오천억, 그리고 생산 차질로 인한 손실만 한 대당 매일 수십억씩.
아니, 근데 대체 어쩌자고 고로 다섯 개를 죄다 멈춘 거랍니까?
태풍이 쏟아붓는 차가운 비와 펄펄 끓는 쇳물이 만나기라도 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한편 휴풍을 준비하는 상황실.
휴풍 오 분 전.
이 고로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삼 고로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사 고로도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사 고로 휴풍 실시. 이 고로 휴풍 실시.
서서히 숨을 죽이기 시작하는 쇳물을 바라보면서 다들 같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아까 네 시쯤 제철소에 물이 찬다고 해서 공장 내 비상 방류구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물은 다 빠졌나요? 다행이네요. 혹시라도 변동사항 있으면 바로 연락 주세요.
삼고로 운전실 일단 대기 좀 해주세요.
생각보다 조용히 지나간 것 같지?
예. 그럼 저는 이제 공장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자네도 고생했어.
네.
손 부장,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의 여유. 그러나 물이 다시 차오릅니다. 빗발치는 무전.
물이 너무 빨리 들어옵니다. 빨리 가열로는 가열로는 괜찮습니까?
가열로에 무슨 문제 있습니까? 여보세요. 무슨 일입니까?
공장이 침수됐습니다. 다 잠겼습니다.
아니, 방금까지도 별일 없었지 않습니까?
너무 순식간이라 물을 퍼낼 시간도 없이. 현재 침수 중인 공장 씨씨티비입니다.
삼고로 응답하세요.
사실 그때까지 삼고로가 휴풍을 안 한 상태였습니다. 그 휴풍에 들어가기 직전 상황이었습니다. 감광 상태라고.
그럼 여기가 다 침수될 때까지 천 몇백 도의 샘물이 계속해서 끓고 있었다.
삼고로 운전실 연결이 안 됩니다. 제가 직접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장장님! 현재 용선피트 상황이랍니다.
나 용선피트로 가볼 테니까 여기 배수장을 좀 타게.
네.
갑작스런 폭발.
방금 무슨 소리야? 거기 괜찮아?
우리 우리 성벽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슬레가 폭발하는 것 같다. 일단 피해!
재련하고 남은 뜨거운 슬래그들이 빗물에 잠기면서 곳곳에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저게 뭐야? 저 연기가 저게?
다들 피해요! 가열로가 폭발할 것 같습니다. 어서!
일단 일단 대피하라고. 어? 빨리 민규야, 빨리. 자.
지금 가열로 주변에 있는 직원분들, 공장 내 직원분들은 입구 쪽 운전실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모두 입구 쪽.
나와! 네? 여기 아무도 없어. 너랑 나밖에.
아니, 반대쪽, 가열로 반대쪽 직원분들.
아, 그쪽에서 사이렌 소리 다 들려. 나와. 아, 이런 이런 곰탱이 자식. 아, 나오라니까 빨리.
그럼 가열로에서 불이 난 거군요.
불은 거기가 아니라 다른 데서 났습니다. 불이 나요?
합선입니다. 일단 지하에 있는 대형 변압기는 물에 잠겼고 차단기가 다 탄 데다 송전 케이블도 손상된 것 같습니다.
제선, 제강, 압연, 공장 모두 전력 상실입니다.
현재 제철소 주요 공장 모두 블랙아웃입니다.
어떻게든 휴풍 전에 전기가 나가는 일만큼은 막아야 했어요. 정전이 되면 순간적으로 쇳물이 역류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대부분은 둘 중에 하나죠. 고로에 치명상을 입히거나 고로가 폭발하는 재앙을 맞게 되거나.
고로! 고로는 삼고로 전력 모두 상실됐습니다.
공장장님, 공장장님 들리십니까? 현재 전기가 나가
자동 밸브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운전실에서 수동 개방 가능하지 않습니까?
전원이 상실되면 수동으로 밸브를 여닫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게 어려운 곳이 몇 군데가 있죠.
만약 밸브를 제때 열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탱크 안을 가득 채운 가스들이 터져나올 수 있습니다. 공장 절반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근무 중인 인력이 다섯 명이죠. 혹시 플랜트 꼭대기에 밸브 위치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막내가 가려고 하는데.
야, 인마 네가 가긴 어딜 가?
선배님, 괜찮으세요?
죽을 뻔했지. 뽑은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차인데. 암튼 수동 밸브 작동 한 번 안 해본 놈이 거기가 어디라고. 밸브는 제가 열겠습니다. 산소공장 밸브 천팔백 개 어디 어디 있는지 제 머릿속에 다 있다는 거 아닙니까?
파트장님 괜찮으시겠어요?
저 말고 거기 육십사 미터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배님.
난 말렸다. 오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네가 자처한 거야. 공장장님, 이제 플랜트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올라가기 시작한 두 사람.
선배님! 아, 왜? 좀 전에 뭐 터진 소리 못 들으셨습니까? 뭔 소리? 아, 분명히 들었는데. 너 어디쯤 갔는데? 지금 한 반쯤 아닌... 아! 야, 현성규! 성규야! 저 괜찮습니다. 야, 임마, 너는 혹시 진짜 걱정하신 겁니까? 빨리 올라가기나 해! 근데 아까 그 소리 들으셨습니까? 별거 아니겠죠?
모르지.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 가스 압력 때문에 어디선가 이상이 생기고 있다는 거지. 만약 그게 산소면 폭발할 거고 질소면 중독돼서 죽을 수도 있는 거고.
두렵지만 다시 오릅니다.
밸브 개방 완료했습니다. 밸브 개방 완료입니다.
두 사람 모두 성공을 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폭발하는 제철소. 그들은 이 절망적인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그리고 제철소는 어떻게 다시 불을 밝혔을까요? 우리는 이 영화에서 단순한 복구의 기록이 아닌 인간의 한계와 용기의 경계선을 목격하게 됩니다. 매년 찾아오는 태풍, 비록 옆 나라의 이야기지만 난카이대지진과 같은 예고된 지진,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자연재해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적은 우연이 아니라 어딘가에서 묵묵히 일하고 있는 이름 없는 누군가의 손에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해냈지만 다음은 또 누구의 차례일까요? 지금 그 뜨거웠던 백삼십오 일의 이야기를 직접 확인하세요. 씬스틸이었습니다.
역사의 기능이요 백년기업으로 제가 미안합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